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오늘 새벽부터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출발했습니다. 간만에 일요일 새벽부터 일찍 산행인데 동트기 전에 출발해서 이제 먼 하늘에 동이 약간 터울랑말랑합니다. 지금 기온은 영하 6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17km입니다. 아침 일출은 07시 10분이고요. 일몰은 18시 13분입니다. 자, 오늘은 본시즌 대기에 답사 겸 고산지대입니다. 올해 들어 산행 중에서 가장 빡센 산행이지 싶은데, 황구가 뭐 도라지를 본다기보다는 또 새로운 곳으로 도전 겸 또 답사 겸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속 갑니다. 자, 산행지에 이제 도착해서 지금 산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저기 주봉이 두 개의 봉우리가 있는데 한 1000m 넘습니다. 봉우리가. 저 정상 쪽의 절벽의 높이는 한 100m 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 뭡니까, 60m 로프하고 40m 로프하고 두 동을 다 가져갑니다. 그래서 원래 산행 중에서 가장 빡센 산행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원래는 본 시즌에 가야 되는 게 맞는데 황구가 혹한기 훈련도 할 겸 이제 본 시즌을 대비해서 몸도 좀 만들고 그러기 위해서 진짜 오늘은 진짜 완전 군장입니다. 그래서 한번 가보려고 오늘 산행지를 저쪽을 잡았습니다. 저 정상 절벽까지 가는데 한 3시간 걸리지 않겠나 싶네요. 그리고 산에 오니까 지금 기온이 영하 13도를 가리킵니다. 옷도 오늘 그 오리털 패딩 입고 오버트라우저 입고 완전 군장해서 올라가야 되지 싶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 기상은 날씨는 좋습니다. 지금 구름도 별로 없고 바람이 지금 많이 부는데 그 외에는 뭐 하늘은 청명하네요. 자, 일단 몸 좀 녹이고 준비했다가 진입로도 찾아야 되니까 일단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기온이 영하 한 13, 14도, 바람 부니까 체감온도는 한 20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오늘 완전 황구 혹한기 훈련입니다. 오늘 산도 높고 절벽도 높기 때문에 60m 로프거든요. 60m하고 40m 로프 이 두 동 다 가져가 가보겠습니다. 황구가 이런 산행은 처음인데 앞으로도 또 이런 산행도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본 시즌을 맞이해서 한번 빡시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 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황구가 산행지에 도착해서 몸 풀고 준비 운동하고 안에 오리털 패딩 입고 그 다음에 이 오버트라우즈 미군 군복을 입었습니다. 오늘 갈 산행지는 한 1100m 정도 되는 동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고산지대입니다. 원래 이런 곳은 한 5, 6월달 가야 되는데 황구가 몸도 풀 겸 이제 뭐 본 시즌도 준비하고 그래서 뭐 한번 도전해 보고 싶어서 이 장소를 정했습니다. 자, 날씨는 괜찮은데 지금 기온이 영하, 여기 오니까 영하 한 13, 4도 정도 가리키고 바람이 지금 한 20km 불거든요. 그래서 체감 온도는 영하 한 20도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20도에서 25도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해가 뜨면 이제 기온이 좀 오르겠죠. 그리고 오늘 산행에서 가장 문제점은 로프를 60m, 40m 두 동을 가져가니까 배낭 무게가 엄청나게 지금 무거워졌는데 이것이 오늘 산행에서 가장 큰 관건입니다. 이것이 이 중량의 짐을 짊어지고 오늘 또 고산지대를 가야 되기 때문에 더군다나 1000m입니다. 1000m 넘는데, 자, 일단은 황구의 또 다른 도전이 오늘 또 시작됩니다. 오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물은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3개, 초코바 5개입니다. 자, 산이 높고 산행 시간이 길어지니까 준비물도 많습니다. 그리고 예상 산행 시간은 한 8시간 전후 봅니다. 이제 몸 풀고 준비 운동하고 옷 다 갈아입었으니까 빨리 <laughs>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손이 막 짜릿짜릿합니다. 절벽은 자유다! 출발! 이제 한 구간 올라와서 첫 번째 작은 절벽 있는데 작은 산에 작은 봉우리죠. 정상 쪽에 올라왔습니다. 여기도 절벽이 꽤 괜찮으니까 일단은 뭐 떨어진 상태가 있는지 대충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뭐 좀 그러니까 배낭에 짐이 워낙 무겁고 그러니까 이 발바닥 쪽에서는 열이 빨리 나는데 아직 손가락 쪽이 째릿째릿합니다. 자, 일단 대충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 볼게요. 자, 이제 작은 능선 하나 올라왔습니다. 이제 몸이 좀 열이 나니까 손이 좀 짜릿짜릿한 것이 좀 사라지기 시작하네요. 저 동쪽으로 해가 떠오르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저 건너편에 작은 능선의 북벽인데 저 정상 쪽에도 괜찮은 절벽이 하나 있네요. 나중에 저쪽으로 답사 가보겠습니다. 물 좀 마시고 한 5분간만 쉬었다 갑니다. 자, 절벽 쪽으로 올라가면서 혹시나 뭐 도라지 삭대 같은 거 자원이 있나 싶어서 살펴보고 있는데, 이 바위 아래 이거 보시죠. 소주병 보시죠. 이건 누가 일어났을까요? 이거는 버섯 시즌에 송이산 지킨다는 그 양아치 새끼들이 다 그런 건 겁니다. 개인산인지 아니면 개인산이든 아니든 간에 처먹은 것은 가져가는 게 원칙입니다. 이 산 뭐 산 지키고 뭐 산 관리하고 동네 놈들이 더 양아치 짓을 더 많이 합니다. 일반 사람들은 쓰레기 버리는 게 잘 없거든요. 이 또 꼭 송이 산 지킨다고 하는 놈들이 꼭 거의 이런 짓 하는 겁니다. 자, 능선 한 개 치고 올라오니까 황구가 오늘 가야 할 산들이 드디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거 치고 내려가서 저 좌측에 11시 방향에 폭포 있는 쪽으로, 빙벽 폭포 있는 쪽, 그쪽으로 가야 되지 않겠나 싶네요. 일단은 황구도 처음 온 거니까 올라가면서 루트도 찾고 길도 찾아야 됩니다. 자, 빠른 길은 저쪽 능선 타고 계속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작은 절벽이 있길래 황구가 한번 살펴보러 들어왔는데 저기 한번 보시죠. 저거 2시 방향 5m 앞에요. 자, 저기 황금가지가 하나 있습니다. 도라지 찾는 거는 황구가 귀신같이 찾습니다. 자원이 있나 싶어서 작은 절벽도 그냥 안 지나치고 황구가 한번 대충 살펴보면서 가자 싶고 왔는데 저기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네요. 저쪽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 오니까 삭대가 중급은 안 되겠죠. 중급 좀 될까 말까 하는 이런 삭대 하나 하고, 그 다음 요 아래 작은 삭대가 또 두 개 있습니다. 총 삭대가 3개 있는데 이게 한 뿌리 같으면 괜찮은데 그래 크질 않잖아요. 그냥 영상만 찍고 가겠습니다. 지금 소나무인데 지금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양지 바른 곳입니다. 이 뒤쪽으로는 바람이 엄청 터지는데 요 밑에 있으니까 바람이 좀 덜 부네요. 자, 여기서 물 좀 마시고 한 5분간 쉬었다 갑니다. 그리고 좀 쉰다고 이랬다고 앉아서 살펴보는데 여기 한번 보시죠. 자, 소나무 아래에 어린 것보다 조금 더 큰 거, 한 5년에서 7년 전후에 도라지 삭대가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 도라지 삭대가 있다는 것은 여기 지금 요 아래가 계곡이거든요. 이쪽 능선과 이쪽 능선의 중간에 계곡인데 이 건너편 능선에 감춰진 저런 협곡 비슷하게 절벽이 있습니다. 정상 가기 전에 이 아래로 내려가서 저 건너편에 저쪽 계곡 쪽을 한번 살펴보고 올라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원은 뜨문뜨문은 있거든요. 지금 이쪽 작은 협곡 속에 이런 삭대가 있다면 저 건너편에는 있지 않겠나 황구 생각은 그렇습니다. 일단 물 좀 마시고 한 5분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08시 45분인데 이제 해가 저 산 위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기온이 좀 오르겠죠. 한 5분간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올라가면서 작은 절벽이 있길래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방향하고 뭐 경사하고 턱하고 이런 건 상당히 좋은데 뭐 도라지 삭대가 떨어져 있거나 날려 있는 거 이런 것은 안 보입니다. 나중에 본 시즌에 올 때 그때 한번 살펴보는 걸 하죠. 일단 좋기는 좋은데 손타기가 쉬운 장소라서 그런지 일단 여기는 안 보입니다. 자, 다시 주능선으로 건너가 가지고 저 반대편 아까 전에 그 협곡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도 좀 장소는 좋은데 뭐 삭대 떨어지거나 날린 거 이런 것들은 안 보이네요. 자, 장소는 좋은데 도라지는 안 보인다 했잖아요. 그래 돌아서 가지고 이 건너가는데 여기 한번 보시죠. 이 어린 삭대가 하나 누워 있습니다. 다 삭대가 고만고만하네요. 큰 삭대들은 안 보이고. 자, 이것도 별로 안 크죠. 이것도 난 영상에만 담겠습니다. 장원이 있긴 있는데 큰 삭대들은 아직 안 보입니다. 자, 다시 건너갑니다. 자, 이제 이쪽 협곡과 저쪽 산의 중간 협곡 쪽으로 왔습니다. 저기 중앙 폭포 있는데 좌측에 그리고 우측에 저쪽 절벽 쪽에 턱 같은 게 상당히 좋거든요. 일단은 저 위에까지 이동해 가지고 저기서 좌우측에 로프를 한번 타보는 게 안 낫겠나 싶네요. 일단은 이 위에까지 가서 저쪽 저 폭포 좌측까지 이동해야 됩니다. 여기도 지금 한 20m, 30m 절벽이기 때문에 이 사이로는 지금 못 내려갑니다. 자, 그리고 저 위가 정상입니다. 아, 빡시긴 빡셉니다. 자, 이제 저 아까 폭포 있는 쪽으로 다 와갑니다. 가기 전에 이런 괜찮은 절벽이 하나 있고 중간중간에 턱이 있길래 한국어 한번 살펴보려고 잠깐 멈췄습니다. 지금 초콩이 각각 3개니까 이 무게도 상당하네요. 그리고 꽃감도 3개 갖고 왔는데 이것도 상당히 무겁습니다. 무거운 거부터 한 개씩 먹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낭도 무겁고 지금 날씨도 엄청 추우니까 시간당 에너지 소모가 상당히 큽니다. 황구가 봐서는 20kg 배낭 메고 지금 그러니까 지금 기온은 영하 한 15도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당 에너지 소모가 한 800칼로리 정도는 소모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거 뭡니까? 꽃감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자, 절벽 이 아래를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도라지 삭대가 붙어 있거나 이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는 거 이런 것은 없습니다. 자, 하늘 한번 보시죠. 와, 진짜 청명합니다. 자, 산은 이 맛에 오지요. <laughs> 그리고 도라지 삭대 보러 오니까 도라지는 안 보이고 여기 안 보시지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이 검은 똥이 있는데 이거 뭘까요? 멧돼지 똥일까요? 이게 뭐냐면 이 개능일 수도 있는데, 개능이는 물론 몽글몽글 피지만 이만큼 많이 피진 않거든요. 지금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10송이 되거든요. 이거는 능이입니다. 능이. 능이버섯이 늦게 피었다가 이렇게 말라버린 거거든요. 야, 이 꼴짜기에 능이도 뜨문뜨문 나는 모양입니다. 능이버섯입니다. 약용이 될까요? 이 바짝 말랐는데, 이 썩은 건 안 되는데 안 썩고 말랐는 거는 약용이 될 수 있는데, 자, 이게 진짜 멧돼지 똥이 아니라 능이버섯입니다. 자, 이제 이쪽 요 아래가 폭포 있는 곳이거든요. 빙벽 폭포 있는 곳이고, 이쪽이 폭포의 우편이죠. 우편 쪽에 절벽 중앙에 턱들이 제법 좋은데 이쪽으로 로프 타고 한 두 번 정도 내려갔다 올라와 보겠습니다. 도라지 삭대가 뭐 있는지 아니면 뭐 삭대 날린 흔적이나 그런 것들이 있는지 일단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로프가 이게 40m, 저게 60m인데 로프는 40m만 해도 될 것 같거든요. 40m 로프 가지고 이 좌측에 한번, 우측에 한번, 그리고 저쪽에 한번 한 두 군데에서 세 군데 정도 한번 내려가지고, 그리고 저 폭포 건너가 가지고 저 건너편 절벽도 좋으니까 그쪽도 한두 번 타보는 걸로 일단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짱기를 세팅했습니다. 로프를 저 중급 소나무에다가 두 겹으로 연결했으니까 이 절벽 아래로 중간에 턱들이 있으니까 절벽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도라지 삭대가 있는지. 지금부터 하강합니다. 자, 지금 로프가 한 30m 내려와서 수직 절벽 난간에 멈췄습니다. 야, 이런 곳에 도라지 삭대가 분명히 있을 만한 자리인데 지금은 뭐 하여튼 지금 여기도 지금 서 있으니까 바람이 엄청 불거든요. 지금 다 날아가 보고 없을 겁니다. 본 시즌에 40m 로프가 짧지 싶은데 한 60m 로프 가지고 지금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볼 만합니다. 그리고 저 건너편에도 절벽이 상당히 좋거든요.
지금 바람이 이쪽이나 햇빛이 안 들어오니까 엄청 춥네요. 지금 해가 좀 떠서 기온이 영하 한 10도 정도 되는데 그늘에 들어와 보니까 영하 한 15도 넘는 것 같습니다. 또 바람까지 엄청 부네요. 자, 일단 도라지 상태는 안 보입니다. 다시 올라갑니다. 자, 중간에 저 폭포 있는데, 폭포 있는 저쪽에서 폭포를 넘어가지고 이 좌측으로 넘어왔습니다. 여기 소나무하고 이 참나무 두 군데다가 로프를 저렇게 삼각형으로 세팅했습니다. 그리고 이쪽 절벽 아래로 뭐 도라지가 있겠습니까만은 그냥 절벽도 한번 볼 겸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도라지가 있고 없고는 본 시즌이 돼보면 알겠죠. 자, 지금부터 하강합니다. 자, 로프가 한 30m 가까이 내려왔습니다. 한 25m 정도 내려왔는데 중간에 턱들은 꽤 좋고, 그 다음에 저쪽 건너편에 저쪽 턱, 그 다음에 저 중간에 턱, 괜찮은 턱들이 꽤 있거든요. 일단은 뭐 오늘은 답사니까 본 시즌에 와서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이쪽은 해가 안 들어오잖아요. 그늘이니까 엄청 춥네요. 야, 손이 다시 막 쩌렁쩌렁하고 귀가 막 짜릿짜릿합니다. 해가 빨리 이쪽으로 넘어와야 이쪽도 따뜻해지지. <laughs> 여기는 영하 15도, 저 건너편은 영하 10도입니다. <laughs> 그리고 황구가 이걸 영상에 올릴까 말까 생각 중인데 그래도 올리는 게 안 낫겠습니다. 여 절벽 아래 협곡 아래 저 아래 움막이 하나 있습니다. 저기 보시죠. 사람이 사는 것 같진 않는데 황구가 봐서는 버섯 시즌에 야들 송 있다고 하는 움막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나중에 저쪽으로 내려갈 때 저쪽으로 내려갈 것 같으면 저걸 한번 살펴보겠는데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일단. <laughs> 사람 지금 살진 않겠죠. 사람 살면 얼어 죽습니다. 지금 이 추위에. 자, 좀 더 내려가 볼게요. 이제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자, 황구가 가야 할 산이 정상이 저쪽입니다. 저희가 1100m 산 정상인데 지금 바람도 엄청 터지고 날씨도 엄청 춥네요. 계속 올라가야 되나, 안 그러면 돌아갔고 일찍 철수하고 몇 군데 둘러보고 답사나 할까, 지금 어떻게 할지 <laughs> 생각 중입니다. 바람이 터지니까 어우, 지금 걸어야 좀 열이 나지 그냥 가만히 있으면 금방 몸이 식어버립니다.
자, 물병에 물도 막 읍니다. 이렇게 깡깡 얼었는 거 보시죠. 완전 깡깡 얼었습니다. 자, 일단 짐 정리하고 저 건너편으로 일단 건너가게 가보겠습니다. 자, 이 아래 계곡 쪽에 건너편에 절벽에 있다가 다시 건너왔습니다. 이쪽에는 햇빛 나고 이 바람을 좀 막아주니까 그래도 좀 덜 춥습니다. 와, 아까 저쪽에 로프 타고 있으니까 <laughs> 바람이 엄청나게 터지면서 귀가 <laughs> 떨어져 나갈 것 같은 그렇더만 이쪽 햇빛 있는 대로 건너오니까 또 덜합니다. 여기서 몸 좀 녹이고 초콩 하나 먹고 물 좀 마시고 한 5분간만 쉬었다가 왔는 김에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고도가 한 750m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런 게 있네요. 자, 이 석이버섯이죠. 그래 크진 않네요. 크면 몇 개 다 할까 싶었더만 그래 굵진 않습니다. 그냥 영상에만 이제 담을게요. 자, 이게 석이버섯입니다. 자, 이제 저기가 정상입니다. 아직 지금 고도기가 750m. 저까지 올라가려면 아직 300m 정도 더 올라가야 됩니다. 시간은 1시간 이상 걸릴 것 같네요. 아휴, 반 죽습니다. <laughs> 일단 정상 안 가더라도 대충 뭐 일단 정상 쪽에 절벽 같은 거 대충만 보이면 뭐 저 하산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하겠습니다. <laughs> 진짜 빡세네요.